쉽지 않은 일이었죠. 이 비껴치기에 많은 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. 포쿠션.
자, 깊숙하게 돌아 나오는데 성공시킵니다.
아, 끝에 걸쳐줬네요.
네, 살짝 스쳤어요.
네.
한 점 차.
두 선수의 모든 그, 모든 것들이 지금 이번 사 세트에 다 쏟아져 나오고 있죠.
그렇습니다. 다 쏟아 부어야죠.
다시 한번 길게 노리는데요. 아, 비껴치기를 뭐 방향만 바뀌어 있지 똑같은 그 코스잖아요.
아, 각도 좋아요. 십 대 십. 그렇습니다.
역시 히다오리에 선수네요.
네. 자, 고개를 살짝 숙이고 있는 김보미. 히다가 여기서 이 승부를 끝내버릴 수 있을지.
네. 지금은 <laughs> 타임아웃을 부르는데 약간 호흡이 조금 좀 약간 가빠 보입니다.
예.
얼마나 긴장되겠습니까?
자, 매치 포인트.
근데 지금 히다오리에 선수도 약간 갈등하는 게 이게 직접 노리느냐 대회전으로 가느냐. 대회전으로 지금 직접으로 쓰리 쿠션으로 지금 마음이 좀 갔죠? 네, 역시 정교한 길을 선택하는 히다오리에 선수입니다. 자, 네.
섬세한 샷인데요. 히다오리에가 승부를 마무리 짓습니다.
지금 이 마지막에서도 보통 대회전을 칠 것 같지만 히다오리에 선수 많은 경험이 있잖아요.
네.
대회전엔 키스의 확률도 있는 것이고 내가 이 길을 피하지 뭐 피할 이유가 없다. 거기서 이제 결정을 내렸고, 네, 지금 뭐 흥분을 해서 심판들하고 <laughs> 인사하는 것도 지금 깜빡했어요.
아, 정말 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자신의 클래스를 어, 확실하게 보여줬던 히다오리에 LPBA 무대에서 처음으로 결승 진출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또 그동안의 어떤 부진 그런 또 어떤 눈의 부상 이런 걸 다 깔끔하게 씻어내는 그런 한 판이었고, 그리고 오늘 김, 패한 김보미 선수 정말 칭찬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.
네. 아, 그렇습니다.
오늘 김보미 선수는 결코 게임엔 졌지만 자신에겐 진 게 아니에요.
네. 아쉽게 또 결승 진출은 좌절됐지만 오늘 강적을 상대로 자신의 또 진가는 충분히 보여줬어요.
네.